철수는 카메라를 켜며 울릉도의 좁은 골목을 따라 걸었다. 바람에 실려오는 짭조름한 바다 냄새가 여행의 설렘을 더했다. 그는 먹방 유튜버로 활동하며 전국 각지의 음식을 소개해왔다. 혼자 밥을 먹는 장면도 자연스럽게 영상으로 담아왔지만 이번 여행은 조금 달랐다. 울릉도라는 섬의 특수한 분위기 때문일까? 그는 오늘만큼은 특별한 음식을 혼자 느긋하게 맛보고 싶었다. 철수는 작은 식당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다. 나무로 된 간판에는 전통 울릉도 해물 전문이라는 글자가 손글씨로 쓰여 있었다. 내부를 들여다보니 손님은 거의 없었다. 그는 문을 열고 들어가며 주인에게 말했다. 혼자 왔는데 한 명 자리 있나요? 주인은 잠시 쳐다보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앉으세요 라고 말했다. 철수는 카메라를 켜며 조심스럽게 자리를 잡았다. 혼자 앉아 카메라를 설치하고 메뉴판을 살펴보며 오늘의 촬영을 계획했다. 주문한 것은 울릉도 특산물인 오징어 덮밥과 해물파전, 그리고 막걸리 한 잔이었다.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그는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소소한 일상을 카메라에 담았다. 음식이 테이블에 놓이는 순간 철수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오징어 덮밥의 향은 진하고 해물파전은 바삭했다. 그는 한 입씩 먹으며 카메라를 향해 맛을 설명했다. 그런데 채 십 분도 되지 않아 식당 주인이 다가와 말했다. 죄송한데 단체 손님이 곧 오셔서요. 십 분 만에 드시고 나가주셔야 합니다. 철수는 순간 멍해졌다. 눈앞에 놓인 음식도 다 먹지 못할 시간이었다. 그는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속으로는 모멸감과 억울함이 섞였다. 혼자 온 손님에게 이렇게 급하게 요구하는 건 너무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조용히 음식을 삼켰다. 해물파전의 바삭한 식감도 오징어의 쫄깃한 맛도 이제는 아무 감흥이 없었다. 카메라에 담으려던 자연스러운 먹방 장면은 이미 흔들린 마음과 맞물려 어색하게 느껴졌다. 결국 철수는 음식을 거의 삼키다시피 하고 일어나 계산을 했다. 주인은 미안한 표정을 지었지만 철수에게는 그 모습조차 위로가 되지 않았다. 그는 식당 문을 나서면서 카메라를 켰다. 울릉도의 바다를 배경으로 카메라 앞에 서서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다. 오늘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조차 이렇게 힘든 곳이 있을 줄 몰랐어요. 철수는 영상을 편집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담았다. 단순히 먹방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혼자 식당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시선과 배려의 부재, 그리고 여행지에서 겪는 작은 충격에 대한 이야기였다.
영상은 업로드되자마자 빠르게 조회수를 올리기 시작했다. 시청자들은 댓글을 통해 분노와 공감을 동시에 표했다. 혼자 식사하는 게 이렇게 어렵다니 주인의 행동이 너무 모욕적이에요. 철수는 시청자들의 반응에 힘을 얻으며 자신이 느낀 감정을 다시 한번 정리했다. 영상은 점점 퍼져나갔고 지역 뉴스에도 소개되었다. 울릉도 한 식당, 혼밥 손님 십 분 만에 쫓아내 논란이라는 제목이 붙었다. 철수는 뉴스 화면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씁쓸함과 동시에 묘한 자부심을 느꼈다. 작은 경험이지만 사회적 문제를 드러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이다. 그는 혼자 밥을 먹는 사람들도 편하게 식당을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며칠 뒤 철수는 다시 카메라를 켰다. 울릉도의 해안선을 배경으로 영상 촬영을 시작하며 이번에는 여행과 풍경을 중심으로 콘텐츠를 담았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그날의 모멸감이 남아 있었다. 그는 시청자들에게 솔직하게 말했다. 오늘 이야기는 웃으면서 넘어가기 어려운 경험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경험이 나만의 이야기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깨달음을 줄 수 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철수의 영상은 단순한 먹방을 넘어 혼자 밥 먹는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시선과 배려의 필요성을 알리는 메시지가 되었다. 그는 울릉도의 바닷바람을 맞으며 카메라를 끄고 다음 여행을 계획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마음의 준비를 하고 혼자 밥을 먹는 순간도 즐길 수 있도록 말이다. 그러나 그날 식당에서 느낀 모멸감과 충격은 철수에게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기억으로 남아 그의 콘텐츠 속 진정성과 솔직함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식당을 나서면서 철수는 마음속에서 복잡한 감정의 파도를 느꼈다. 분명 음식은 맛있었다. 바삭한 해물파전, 신선한 오징어, 따끈한 밥 한 숟갈마다 울릉도의 바다가 느껴졌다. 그런데 단 십 분 만에 자리에서 일어나야 한다는 주인의 말은 그 모든 맛을 순간적으로 지워버렸다. 그는 한동안 길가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며 생각했다. 왜 이렇게 기분이 모멸감을 주는 걸까? 내가 혼자라는 이유만으로. 카메라를 켠 채 담으려 했던 자연스러운 먹방 장면은 이미 불가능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철수는 머릿속에서 사건을 반복적으로 떠올렸다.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이후로 그는 다양한 식당과 여행지를 경험했지만 이렇게 당황스럽고 부정적인 경험은 처음이었다. 그는 손을 털며 결심했다. 이 이야기를 단순히 개인적 불만으로 끝내지 않고 많은 사람과 공유해야겠다고. 혼자 밥을 먹는 사람, 특히 여행 중 혼자 식당을 찾는 사람들에게도 공감과 용기를 줄 수 있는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것이다. 호텔방에 도착한 철수는 곧바로 노트북을 켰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열고 식당 입구에서 시작해 음식이 나온 장면까지 담은 영상을 꼼꼼히 확인했다.
그는 주인에게 찍히지 않도록 얼굴은 흐리게 처리하고 말투와 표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했다. 편집이 끝난 후 그는 카메라 앞에서 다시 한번 메시지를 담았다. 혼자 밥을 먹는다는 이유만으로 이런 경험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누구든 편하게 식사할 권리가 있습니다. 영상을 업로드한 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댓글은 순식간에 수백 개가 달렸고 혼밥도 권리다. 이런 경우는 정말 환하네요. 철수님 덕분에 저도 용기를 얻었어요. 와 같은 공감의 글이 이어졌다. 일부 댓글러는 자신이 경험한 비슷한 상황을 공유하며 사회적 문제로까지 확장했다. 철수는 놀라움과 동시에 뿌듯함을 느꼈다. 개인적인 모멸감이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왔고 작은 사회적 메시지로 이어진 것이다. 며칠 후 지역 뉴스 채널에서 이 사건을 다루었다. 뉴스에서는 울릉도 한 식당, 혼밥 손님 십 분 만에 쫓아내 논란이라는 제목으로 사건을 보도했다. 철수는 뉴스 화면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씁쓸함과 함께 놀라움을 느꼈다. 한편으로는 자신이 겪은 작은 사건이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켰다는 점에서 책임감도 느꼈다. 뉴스에서는 전문가 인터뷰도 함께 담겼다. 혼자 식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시선과 배려가 아직 부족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개인의 불편을 넘어 사회적 인식 개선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철수는 이 사건을 계기로 유튜브 콘텐츠 방향을 조금 바꾸기로 결심했다. 단순한 먹방을 넘어서 사람들의 경험과 사회적 시선을 조명하는 스토리 먹방 콘텐츠를 만들기로 했다. 그는 울릉도의 다양한 장소를 다니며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지역 상권과 주민의 시선, 그리고 다양한 문화적 요소까지 담아낼 계획을 세웠다. 혼자 식당에서 쫓겨난 경험은 오히려 그에게 콘텐츠의 새로운 방향과 깊이를 주었다. 다음 날 아침 철수는 울릉도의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노트북을 켰다. 그는 이번에는 여행자 인터뷰를 시도했다. 혼자 여행 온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경험과 감정을 기록했다. 한 청년은 말했다. 혼자 밥 먹는 게 창피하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많아요. 철수님의 영상 덕분에 저도 좀 당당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여행자는 혼자 여행하는 사람들을 위해 조금 더 배려하는 식당 문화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철수는 이들의 이야기를 카메라에 담으며 콘텐츠의 새로운 흐름을 느꼈다. 식당 사건 이후 철수는 울릉도의 풍경을 배경으로 한 먹방을 계속 촬영했다. 해안 절벽 위에서 바람을 맞으며 먹는 오징어 덮밥, 바닷가 작은 포구에서 맛보는 막걸리와 회, 여행지에서 혼자 경험하는 소소한 즐거움까지 모두 기록했다.
그러나 마음 한켠에는 여전히 그날의 모멸감이 남아 있었다. 그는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영상 속에서 솔직하게 표현했다. 오늘은 혼자 밥 먹는 게 참 어려운 날이었어요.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 조금 더 용기 있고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철수의 울릉도 여행기는 단순한 먹방 영상이 아니었다. 혼자 식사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인식, 여행지에서의 경험, 그리고 개인적 모멸감과 극복 과정까지 담긴 콘텐츠로 진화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음식을 보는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의 경험과 감정을 함께 공유하며 공감했다. 철수는 카메라를 끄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혼자라는 이유로 겪는 불편과 모멸감이 누군가에게는 일상일 수 있어. 나의 이야기가 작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콘텐츠의 힘 아닐까? 그날 밤 철수는 숙소에서 마지막으로 울릉도의 야경을 담았다. 바다 위로 달빛이 반짝이고 포구의 등대가 조용히 빛을 내는 풍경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었다. 철수는 카메라를 내려놓고 깊은 숨을 쉬었다. 혼자 밥을 먹으며 느꼈던 모멸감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 있었지만 이제는 그것이 자신의 경험을 더욱 진솔하게 만들고 시청자와 연결하는 다리가 되었다는 것을 알았다. 이 여행을 통해 철수는 단순한 먹방 유튜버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람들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내는 창작자로 성장하고 있었다. 혼자 밥을 먹는 것이 주는 불편과 모멸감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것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철수는 내일도 울릉도의 골목과 바다를 누비며 또 다른 이야기와 경험을 카메라에 담을 준비를 했다.